어떻게 하실래요? 아직도 얘기 안 하시는 건가? 어떻게 하실래요? 응? 응. 그러니까 우리 맨날 얘기하는 거 감기 걸렸어요. 그러면 뭐 뜨거운 물 많이 드세요. 푹 쉬세요. 그 다음에 뭐, 뭐 하라 그래요? 옷도 좀 많이 껴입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요? 그렇게 충고, 명령, 훈계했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거꾸로 물어보시면 돼. 감기 걸릴 때마다 어떻게 하세요? 물어보세요. 그럼 할머니가 나 뜨거운 물 많이 먹지. 어이구 잘하셨네요. 이게 보건교육 끝이에요. 그래서 보건교육은 내 거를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대편이 갖고 있는 지식을 끄집어내줘야 돼. 그게 보건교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충고 명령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게 그런 겁니다. 그치? 자, 그리고 이제 일 대일 교육입니다. 계속 장점, 한 사람만을 상대로 교육하기 때문에 집단 교육보다 효과가 높을 겁니다. 그렇죠? 자, 십 번에 보시면 짧은 시간에도 가능하기 때문에 보건사업 현장 어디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게 개별 보건교육 아실 거예요. 단점은 경제성이 없죠. 한 분을 대상으로 한 시간 동안 떠들면 진짜 효과가 없잖아요. 경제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경제성이 없다. 자, 집단 보건교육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중매체입니다. 대중매체는 티비나 라디오 또는 신문, 잡지 이런 거를 통해서 보건교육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 자, 장점 볼게요. 불특정 다수의 사람에게 많은 정보를 빨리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음번 보세요. 광범위한 파급 효과가 있다. 예, 테, 테레비 한번 나오면 뭐 예전에 잊어버렸던 친척한테도 전화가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광범위한 파급 효과가 있다. 나머지도 한 번쯤 보세요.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나누기도 하네. 일방식, 왕래식 이렇게도 나누기도 하네요. 자, 일방식 교육 방법은 저죠, 지금 저 혼자 떠들고 있는 거. 이걸 일방식이라고 하는 거고, 왕래식은 주고받는 겁니다. 이거를 소크라테스가 해서 소크라테스식 교육 방법이라고도 해요. 소크라테스식. 말 그대로 주고받는 거. 그래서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이 대답하고, 여러분이 대답, 여, 여러분이 질문하면 또 제가 대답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왕래식이라고 표현하는 거고, 장점, 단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 보건교육 방법 들어가겠습니다. 특히 심포지엄하고 패널토크, 얘네들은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와 있죠. 그죠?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어렵게 나오겠구나. 그리고 맞지 못하게끔 뭔가 함정을 파놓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어떤 상황인지를 정확히 아셔야 답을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심포지엄부터 볼게요. 자, 요거 심포지엄하고 패널토익 제가 저기 잘 해놨어요. 유튜브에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 저기 보충 설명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심포지엄 하면은 그 극장식 무대 생각하시면 돼요. 극장식 무대에 여기에 단상이 있고 여기에 보조 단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학생들이 우리 앉아 있는 거죠. 그죠? 자, 대부분 여기에 있는 사람이 이제 그 분야의 박사이신 분들이 자기가 연구한 분야를 이제 럭셔리하게 파워포인트를 쐬가면서 아주 발표를 합니다. 자, 발표를 하고, 그리고 이 발표가 끝났어. 그럼 보조 단상에 있었던 사회자. 근데 이때 사회자가 좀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에요. 결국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예요. 최고 전문가인 사회자가 이 자리에서 요약 정리를 합니다. 이분의 발표한 걸 요약 정리를 하고 나서 혹시 이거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럼 요 밑에 있는 학생들 중에 우리 용감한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을 해요. 그럼 이거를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한두 사람만 질문 받습니다. 시간이 없어서.